드디어 베이징 유니버셜에 갔다 왔습니다. 저는 자차를 이용해서 갔는데 베이징에 자차로 오시는 분들의 경우 베이징 출입증을 미리 발급받으셔야 돼요. 주차 후 유니버셜 로고를 지나 보이는 성 모양까지는 입장료가 필요 없어요. 전 주말이라 인민폐로 인당 560원 정도에 구매했어요. 미리 로컬 앱을 활용해서 할인된 쿠폰을 구입할 수 있어요. 앱을 이용하는 방법은 나중에 자세히 다뤄볼게요. 해리포터관에 사람이 가장 많으니 해리포터 관부터 먼저 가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오후에 도착해서 해리포터 공연은 이미 마감했더라고요. 저처럼 놓치지 마시고 공연 시간은 미리 체크해서 꼭 보세요. 해리포터 성에서 탈 수 있는 관람차인데 잠깐 감상해 보실게요. 두 번째는 트랜스포머 관으로 가는 걸 추천드려요. 15분마다 사진 찍는 곳이 있는데 줄이 많아서 좀 기다리셔야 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트랜스포머에 있는 롤러코스터가 제일 짜릿했어요. 범블비는 너무너무 잘 만들어서 감탄이 절로 나오더라고요. 주라기 월드도 여러 테마가 있는데 모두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한 곳 한 곳 모두 영화 한 편 보고 나오는 느낌이에요. 쿵푸 팬더관은 실내에 있어요. 모든 테마관마다 주제와 관련된 음식을 팔아요. 그치만 여기는 쿵푸 팬더에서 나온 중국 음식을 파니 한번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할리우드관, 미니언즈관 하나하나 다 기억에 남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만들었더라고요. 제가 갔을 때는 코로나 봉쇄 정책을 끝내려고 할 때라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. 대기 시간이 5에서 15분 정도면 탈 수 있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서 줄이 엄청 길다고 하더라고요. 하루 만에 다 못 본다고 하니 넉넉하게 1박 2일 일정으로 추천드릴게요.